안녕하세요. 사당자이해법수학의 김의연입니다. 막대 그래프와 꺾은 선 그래프 비교하기. 지금부터 알아볼까요? 막대 그래프는 어떨 때 나타내더라? 꺾은 선 그래프는 또 어떨 때 나타내더라? 이렇게 헷갈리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일단 막대 그래프는 자료를 그래프로 나타낼 때 비교하기 좋고, 꺾은 선 그래프는 자료의 변화 정도를 알아보기 좋습니다. 그럼 국가별 자동차 판매수는 어디에 포함될까요? 막대 그래프, 꺾은 선 그래프? 헷갈리죠? 국가별 자동차 판매수는 자료를 그래프로 나타낼 때 비교하기 좋으므로 막대 그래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국가별 자동차 판매수를 막대 그래프로 그려보는데 어떠나요? 어울리나요? 그럼 반면 커브키 변화는 뭘 것 같아요? 막대 그래프, 꺾은선 그래프. 커브키 변화는 자료의 변화 정도를 알아보기 좋으므로 꺾은 선 그래프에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. 음, 이렇게 꺾은 선 그래프로 그렸는데요. 꺾은 선 그래프를 그릴 때는 점을 이렇게 딱 그려주고 그 다음에 선으로 잇는, 잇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꺾은 선 그래프 받침 헷갈리지 마시고요. 이상 사당자이해법수학의 김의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